우리들의 꿈과 희망이 가득한 곳, 구미전자공업고등학교. 구미전자공업고등학교는 칠만 평이 넘는 시설로 사계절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공원, 산책로는 물론 기숙사와 헬스장 등 학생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설치되어 있어. 모두가 웃고 함께할 수 있는 생활을 누릴 수 있지. 구미전자공업고등학교를 본격적으로 소개해볼게. 구미전자공업고등학교는 국립 MEISTER 고등학교이며 칠십 년의 전통을 가진 학교로서 그저 단순 업무 기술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실습과 과정평가형 기사 취득 등을 통해 산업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고 산업을 이끌어갈 수 있는 명마이스터인으로서 성장하게 해줘. 그렇기에 구미전자공업고등학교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취업률과 오십 퍼센트 이상의 대공기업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어. 또한 알앤디반, 반도체 반을 운영하며 자신의 적성과 진로에 맞는 반을 선택할 수 있어. 개인의 잠재력 또한 최대한으로 발휘할 수 있지. 이제는 망설이지 마. 우리의 후배로 들어오길 기다리고 있을게.